아멘. 오늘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하 어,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삼 장 일 절에서 칠 절 말씀입니다. 어, 제가 한 절, 여러분들이 한 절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이것은 다윗이 마지막으로 남긴 말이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한다. 높이 일으켜 세움을 받은 용사, 야곱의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이스라엘에서 아름다운 시를 읊는 사람이 말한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반석께서 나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다스리는 왕은 진실로 나의 왕실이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지 아니한가. 하나님이 나로 더불어 영원한 언약을 세우시고 만사에 아쉬움 없이 잘 갖추어 주시고 견고하게 하셨으니 어찌 나의 구원을 이루지 않으시며 어찌 나의 모든 소원을 들어주지 않으시랴. 쇠꼬챙이나 창자루가 없이는 만질 수도 없는 것, 불에 살라 태울 수밖에 없는 것들이다. 아멘. 제가 한 번 더 기도하겠습니다. 어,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말씀 앞에 서기 원합니다. 겸손하게 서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전하는 자나 듣는 자나 하나님 깨달아 행할 수 있고 또 살아낼 수 있는 힘 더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시간 온전히 주님 손에 올려드립니다. 함께 하실 것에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오늘도 어, 아까도 인사했는데 함께 예배하는 우리를 어, 우리 가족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표제가요, 다윗의 마지막 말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지금 여기 계신 어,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가 젊죠. 어, 그리고 인생의 끝자락이란 말이 아직은 와닿지 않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만약 여러분의 삶의 마지막에 어떠한 말을 남기고 싶냐고 물으신다면 여러분은 무슨 말을 남기고 싶으십니까? 어, 여러분의 묘비에 어, 어떠한 글을 적고 싶으신가요? 여러분 묘비명 많이 이렇게 알고 계시는 묘비명 있으신가요? 어, 아직 돌아가시진 않으셨는데 어, 개그우먼 김미화 씨가요, 자기의 묘비에 이렇게 적어달, 적어달라고 했다고 합니다. 웃기고 자빠졌다. 예. 어, 너무 이분의 인생에 다 들어있지 않나요? 웃기고 자빠졌다. 어, 제가 말씀을 준비하면서 묘비명을 생각하다가 어, 기억난 인물이 한 분 계십니다. 어, 루비 켄드리게, 루비 레이첼 켄드리게라는 분이에요. 한국 천팔백팔십삼 년생입니다. 어, 우리 찬수 목사님보다 백 살 누나세요. 예, 어, 이분이 어, 조선시대에 어, 한국으로 선교를 오십니다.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선교로 오세요. 오셔서 뭘 하셨냐면요, 선교를 해야 되니까는 조선말, 조선말을 배웠어요. 조선말을 배우다가 팔 개월 정도 됐는데 아직 선교 활동을 하지도 못했어요. 조선말을 막 배우다가 팔 개월 정도 됐는데 급성 맹장염에 걸려서 순교하시고 맙니다. 그런데 그분의, 그분이 돌아가시기 전에 나의 시신을 미국으로 가져가지 말고 나는 조선 땅에 묻히고 싶다라고 하시고요. 그 묘비에 이렇게 적어달라고 했습니다. 그분의 묘비명이 이렇게 적혔습니다. 만일 나에게 천 개의 생명이 주어진다면 나는 그 천 개의 생명을 다 조선 땅에 갖다 바치겠다. 이분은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조선 땅에서 선교 활동을 해보지도 못하고 준비만 하다가 돌아가셨는데 이분의 묘비명에는 그렇게 적혀있어요. 그리고 실제로 이분이 그 선교 활동을 하는 그 몇 개월 안에 미국으로 보낸 편지, 그 지금 조선 땅에 하나님의 복음을 들고 와야 되는 젊은 선교사들이 필요합니다라는 그 편지로 인하여 미국에서 수많은 청년들이 한국으로 선교를 하러 왔다고 합니다. 이 짧은 인생의 선교사님이 마지막에 남긴 말, 그 말을 통해서도 하나님 나라의 귀한 역사가 이루어진 걸 볼 수 있습니다. 삶의 마지막 자락에서 내 삶을 돌아보며 어, 무슨 이야기를 하고 싶냐라고 한다면 저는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저는 제가 겪었던 많은 일들을 이야기하고 싶을 것입니다. 어, 제가 언제 죽을지 모르겠지만 혹시 나중에 늙어서 어, 이제 죽을 날이 얼마 안 남았을 때 삶의 마지막 말을 무엇을 하시겠습니까? 라고 물어본다면은 뭐 자녀들이나 아는 사람들 앉혀놓고서 내가 이렇게 살았다라고 이야기할 것 같아요. 그래서 보통 세상에서 인정받던 어, 많은 사람들, 어, 어, 저 사람 되게 괜찮은 사람이다라고 했던 분들이 인생의 끝자락에 꼭 자서전을 쓰는 이유가 자신의 인생을 그렇게 표현하고 싶어서 그러지 않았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 다윗은요, 자신의 삶을 돌아보면서 노래를 합니다. 이게 시로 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가지고 계신 성경책 보시면은 한 단이 앞으로 들어가 있어요. 이게 시, 노래입니다. 과연 그는 자신의 삶의 마지막에서 어떠한 것을 이야기하고 있을까요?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은 다윗 자신이 누구인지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다윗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어찌됐건 성경에서 위대한 인물을 말하라 라고 한다면 빠지지 않고 나오는 인물이 다윗입니다. 다윗은 이스라엘 모든 역사에서, 지금 이스라엘 역사에서도 가장 위대한 왕으로 칭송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대 이스라엘의 국기에도 다윗의 별이 들어가 있을 정도죠. 이렇게 위대한 왕이었던 다윗이 자신의 삶을 돌아보며 일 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말합니다. 이전에 어른들은요, 이런 말을 했죠. 내가 왕년에. 이런 말 많이 들어보셨나요? 내가 왕년. 요즘은 뭐라고 말하죠?
라떼는 말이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리고 일반적으로 저와 같은 사람들은 삶 속에서 가장 화려했던 부분들로 나를 소개했을 것 같아요. 내가 예전에 이랬어 라면서 나를 소개했을 것 같아요. 다윗의 인생을 돌아보면 자랑할 것이 얼마나 많겠습니까? 제가 한번 상상을 해봤어요. 만약에 내가 다윗이라면 이렇게 소개를 했을 것 같아요. 내가 어렸을 때 형들에게 밀려서 혼자 양치고 있는데 사무엘이 나에게 기름 부었어. 어, 자랑할 거리 아닌가요? 어, 내가 양칠 때 사자와 곰 몇 마리 잡았는지 아니? 야, 내가 골리앗 앞에 섰을 때 나 골리앗 이마밖에 안 보였어. 야, 내가 사울 피해서 아, 굴에 숨어 있는데 사울이 응가하러 들어온 거야. 내가 살려줬잖아. 하고 싶은 말이 엄청 많아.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얼마나 위대한 사람인지. 야, 나도 살기 힘든데 사울에게 쫓겨서 그 수백 명이나 되는 잡배들 내가 다 거느렸어. 걔네 다 내 부하 됐잖아. 하고 싶은 말 엄청 많았을 것 같아요. 이렇게 이야기 시작하면은 한 삼 박 사 일 다윗 혼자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다윗이 오늘 일 절에 자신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이새의 아들 다윗이 말한다. 높이 일으켜 세움을 받은 용사, 야곱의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우신 왕, 이스라엘에서 아름다운 시를 읊는 사람이 말한다. 다윗은요, 스스로 용사가 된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 의해서 일으켜 세움을 받은 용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스스로 위대해서 왕이 된 사람이 아니라, 내가 잘나서 왕이 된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서 세워진 왕이라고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노래하는 자, 아름다운 시를 읊는 사람이라고 자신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인생을 돌아보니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자신을 이야기할 수 없었던 삶이었던 것입니다. 자신을 보니 세워진 용사이고, 내가 용사가 된 게 아니라 세워진 용사이고, 내가 왕이 된 게 아니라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왕이고, 그런데 자신의 본래의 모습은 용사고 왕 이전에 아름다운 시를 읊는 사람, 즉 하나님을 노래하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어쩌면 지금 다윗은 노년에 칭송받는 위대한 왕이지만 그가 생각하는 자신의, 자신의 모습은 지금의 왕으로서의 모습보다 어린 시절 양을 치며 하나님을 노래, 노래하던 그때 그 다윗의 모습이 진짜 자신의 모습인 것처럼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러한 다윗에게 이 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볼까요? 이 절 시작. 주님의 영이 나를 통하여 말씀하시니 그의 말씀이 나의 혀에 담겼다. 이 절을 보면 저는 어떠한 장면이 떠올랐습니다. 보면서 바로 창세기 일 장 이 절의 모습입니다. 창세기 일 장 이 절 이렇게 나오죠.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어둠이 깊음 위에 있고 하나님의 영은 물 위에 움직이고 계셨다. 창조가 이제 막 시작될 때에 혼돈과 공허, 어둠이 있을 때 하나님의 영이 움직이기 시작하셨습니다. 그리고 삼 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빛이 생겨라 하시니 빛이 생겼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영이 운행하실 때 하나님 말씀하시고 그 말씀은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하나님이 생겨라 있으라 하시니 빛이 생깁니다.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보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시고 너는 복이 될지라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기서 될지라라고 할 때 우리는 미래적으로 생각하잖아요. 영어 성경도 그렇고 한국어도 그렇고 너는 언젠가 복이 될 거야 라고 해석되어 번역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이 될지라라는 단어하고 창세기 일 장 이 절에, 일 장 삼 절에 빛이 생겨라 라고 하는 이 단어하고 같은 단어, 하야라는 같은 시제의 단어가 쓰여요. 하나님이 빛이 생겨라 하니까는 빛이 생겼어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너는 복이 될 거다라고 하는 게 먼 훗날에 된다라는 게 아니라 지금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순간 아브라함은 이미 복이 된 겁니다. 다시 본문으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영이 다윗을 통하여 말씀하십니다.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이 말씀하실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고 실제가 되는 것입니다. 먼 미래에 일어난 일이 아니에요. 하나님 말씀하시는 그 순간에 하나님이 이미 이루신 이야기입니다. 다윗의 소망이 아니고 그렇게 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기 시작할 때 그 말씀은 반드시 이루어집니다. 삼 절과 사 절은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우리 한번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이스라엘의 반석께서 나에게 이르셨다. 모든 사람을 공의로 다스리는 왕은, 하나님을 두려워하면서 다스리는 왕은 구름이 끼지 않는 아침에 떠오르는 맑은 아침 햇살과 같다고 하시고 비가 온 뒤에 땅에서 새싹을 돋게 하는 햇빛과도 같다고 하셨다. 하나님의 뜻에 맞는 왕에 대하여 삼 절에 이야기를 하고요. 그 왕이 그렇게 살면 하나님은 어떻게 이루어주실, 이루어 주실 것인지 사 절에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원래는 왕이 없던 국가였어요. 그러다가 일대 왕 사울은요, 하나님 앞에 온전하지 못했고 다윗에 의하여 왕정시대가 다시 새롭게 열렸습니다. 그리고 그 왕정시대에 왕은요, 이방의 왕들과는 달라요. 이방의 왕들은 권력의 소유자였고요, 힘을 과시하는 자였고요, 자신의 이름을 떨치는 왕이었어요. 그런데 이스라엘의 왕은 하나님의 영에 의하여, 하나님의 말씀에 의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왕이어야 됐습니다. 권력에 취하는 왕이 아니라. 공의로 다스린다는 것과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다스린다라는 것은 둘 다 하나님에 의하여 하나님의 백성을 다스리는 위임받은 왕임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하나님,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이스라엘의 왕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그러한 왕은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의지하여 이스라엘을 다스리고 통치하는 왕은 햇빛과 같다라고 하십니다. 영원히 빛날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오 절에 다윗은 자신의 왕실이 하나님 앞에서 그와 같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다시 하나님을 높이기 시작해요. 우리, 우리 집안이, 개역개정에 보면은 나의 집안이 실로 이렇지 아니한가라고 말하는데요. 다윗이 스스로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는 왕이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뒤에를 보시면요, 하나님이 나와 언약을 하셨고 만사에 아쉬움 없이 잘 갖추어 주시고 견고하게 하셨다 그래요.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잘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이 나와 약속하셨고 나를 이끌어 주셨고 나를 지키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 안에 거했기 때문에 나는 이러한 왕이 될 수 있었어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이루신 분이 하나님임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언약하셨고 하나님이 이루셨으니 하나님이 끝까지 구원할 것이고 다윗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만약에 이 다윗의 고백, 하나님이 여, 이, 약속하셨고 지금까지 이루어 주셨으니 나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실 거야 라는 확답을 주신다면 여러분은 어떤 소원을 말씀하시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소원을 말씀하고 싶으세요? 다들 소원이 없으신가요? 소원 없으세요? 제가 최근에 알라딘을 봤어요. 네, 제가 애니메이션도 안 보다가 처음으로 알라딘을 봤는데 어, 지니 아주 좋은 인물이더라고요. 어, 세 가지밖에 안 들어주긴 하지만 우리는 근데 그 지니가 이런 말을 해요. 알라딘에서. 지금까지 나를 불러냈던 모든 사람들은 다 자기를 위한 소원만을 빌었다고 해요. 이게 사람의 본성인 것 같아요. 하, 만약에 여러분들에게 세 가지 소원을 말하라 그러면은 일 순위, 이 순위, 삼 순위 아마 머릿속에 이미 다 있을 거예요. 말하진 않아도 이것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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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라고 할 거예요. 다윗에게는 소원이 무엇이었을까요? 다윗에게는 하나님이 나의 소원을 이루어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할 때 다윗의 소원은 무엇이었을까요? 시편 이십칠 편 사 절에 나옵니다. 우리 한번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주님, 나에게 단 하나의 소원이 있습니다. 나는 오직 그 하나만 구하겠습니다. 그것은 한평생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우신 모습을 보는 것과 성전에서 주님과 의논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다윗이 말해요. 주님, 나에게는 소원이 이것밖에 없는데 그것만 구하겠습니다. 내 평생에 주님의 집에 살면서 주님의 자비로운 모습을, 주님의 얼굴을 보는 것과 주님과 대화하는 것이, 내가 주님과 함께 걷는 것이 내 평생의 단 하나의 소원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러한 소원 어떠신가요? 멋있지만 너무 이상적인가요? 아, 저건 성경에 나오는 인물이나 할 수 있어. 현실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나요? 옛날에 여러분 아마 여기 아시는 분들 많지 않을 것 같은데 옛날 복음송 중에 제가 말씀을 준비하다 갑자기 확 떠오른 복음송이 있어요. 복음성가. 금보다도 귀하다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아시는 분? 금보다도 귀하다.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런 찬양이 있어요. 가사가 이래요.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사랑의 빚 잃어가면 주님 만날 수 없어. 헛된 영화 바라보면 사랑할 수도 없어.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주를 사랑하는 마음 금보다도 귀하다. 우리는 때로 너의 소원이 무엇냐라고 물어봤을 때 금을 원해요. 하나님, 내 손에 쥐어지는 무언가가 지금 나에게 필요합니다. 지금 나에게 부족한 거, 건강이면 건강, 물질이면 물질, 지금 나에게 부족하다라고 느끼는 것이 내 삶의 소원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가족의 건강, 내 가족의 안위, 나의 모든 것, 내가 하나님 내가 부유하게 살진 않아도 좋은데 부족하게 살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하면서 뭔가 눈에 보이는 것들을 하나님께 구합니다. 근데 이 찬양을 지으신 분은 이렇게 말해요. 잠시 머물 이 세상은 헛된 것들 뿐이니. 무슨 말이에요? 가져갈 수 없다라는 거예요. 주를 사랑하는 마음이, 주님을 향한 마음이 금보다도 귀하다. 여러분, 우리의 삶을 마무리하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여러분은 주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무엇을 가지고 가고 싶으신가요? 내 삶에 지금 부족하다고 느끼는 것, 내 손에 필요하다고 느끼는 것, 그거 있어야 됩니다. 그것이 필요 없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것이 영원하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것이 여러분들의 삶의 한 가지 소원을 말하라 그럴 때 그것이 한 가지 소원이 될 수 없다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것을 주님께 가지고 갈 수 없기 때문입니다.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 주님, 내가 주님 앞에 섰을 때 주님, 내가 평생에 주님으로 인하여 살았고 주님으로 인하여 풍족했습니다. 주님으로 충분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내가 드디어 주님의 얼굴을 봤네요. 주님, 내가 주님께 드릴 건 주님 사랑하는 마음, 이거 하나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세상 다른 사람들과 비교하면 부족하고 보잘것없어 보이지, 보이지만 예수님을 만난 것이 그 무엇보다 소중하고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다라는 고백이 우리의 삶에 매일 있기 원합니다. 왜냐하면요, 우리는 언제 주님 얼굴 볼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내가 아직 젊다고, 내가 아직 어리다고, 아, 내가 아직 육십 년은 더 살 수 있어, 내가 적어도 삼십 년은 더 살 수 있어가 아니라 우리가 주님 언제 만날지 모르는데 주님 딱 그 만나는 그 순간에 주님 앞에 가지고 가는 이 소원이 다윗의 소원과 같기를 소망합니다.
육 절에서 칠 절은요, 악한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가시돋아 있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잡을 수 없어서 꼬챙으로 찍어서 불에 던져버린다 그래요. 시편 일 편에 보면요, 의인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와 같아서 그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악인은 바람에 나는 겨와 같대요. 사라져버린다라는 거예요. 악인은 누구인가요? 시편에서 말하는 악인, 이 다윗이 말하는 악인은 무엇인가요? 하나님 말씀 안에 거하지 않는 사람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지 않는 사람, 하나님의 통치 밖에 사는 사람들, 하나님으로 사라진 인생이 아니라 나의 의로 사라진 인생, 내 힘으로 아둥바둥 살려고 애쓰는 인생, 하나님의 일하심은 보지 못하고 내가 스스로 높아져 보려고 내 손에 무언가 계속 쥐어보려고 하는 삶, 그 삶을 성경은 하나님 통치 밖에 있는 사람, 그 사람은 악인이라고 말하고 그들은 소멸될 것이라고 말해요. 다 가시돋아 있어서 손으로 움켜잡을 수도 없어서 꼬챙이로 찍어서 불에 던져버린다고 합니다. 이 다윗의 마지막 노래는요, 일 차적으로는 하나님이 다윗을 통하여 이스라, 앞으로 나타날 이스라엘의 모든 왕들에게 하는 말씀입니다. 이 다윗의 마지막 말을 통하여 이스라엘의 왕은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통치하는 왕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그러지 못한 왕들은 결국에는 악하다라고 불려지고 소멸하고 말 것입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역사에서 하나님 마음에 합한 왕은 북이스라엘에는 한 명도 없었고요, 남유다에 몇 명 있었습니다. 그들은 아마도 이 다윗의 마지막 노래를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도 새겨듣지 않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어떠한가요? 우리는 우리 또한 수많은 말씀들을 듣습니다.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표현하죠. 말씀의 홍수에 살고 있다. 어, 요즘 예, 예전에는 불과 한 십 년 전만 해도 말씀 들으려면은 이십 년 전부터 가볼까요? 이십 년 전만 해도 말씀 들으려면은 교회 갔어야 됐어요. 맞죠? 십 년 전에는요, 말씀 듣고 싶으면요, 그 십 년? 어, 그 기독교 방송 틀어야 됐어요. 티비로. 지금은요, 여러분 주머니에서 원하는 목사님의 말씀을 다 들을 수 있잖아요. 네. 말씀의 홍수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은혜도 받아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어쩌면 이 이스라엘의 다른 왕들이 이렇게 사는 왕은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의 법대로 하나님의 공의로 통치하는 왕은 영원히 빛날 것이다, 해와 같을 것이다 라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 약속을 듣지 못하고 들었음에도 기억하지 못하고 살아내지 못했던 모든 왕들과 같이 우리도 혹시 그러지 않나요? 말씀은 듣지만 여기서 끝나고 나가면서 아, 삶과 교회 안과 삶은 다르지. 어떻게 교회에서 하는 말이 말씀이 다 적용될 수 있겠어? 세상은 너무 달라. 이렇게 자기 합리화하면서 살아가고 있지 않나요? 여러분, 이 말씀들이 우리의 삶의 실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기 원합니다. 여러분의 삶은 무엇으로 채워지고 살아가고 계신가요? 살아내고 계신가요? 마태복음 십이 장 삼십사 절에서 삼십오 절에 예수님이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가 악한데 어떻게 선한 것을 말할 수 있겠느냐? 마음에 가득 찬 것을 입으로 말하는 법이다. 선한 사람은 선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악한 것을 쌓아두었다가 악한 것을 낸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의 마음에 가득한 것이 너희의 입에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무슨 말을 요즘에 가장 많이 하고 계시나요? 여러분의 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대화의 주제가 무엇인가요? 내가 이 사람을 만나면 가장 하고 싶은 말이 무엇인가요? 내 안에서 가득 차 있는 지금 내 삶에 내 마음에 가장 많이 차 있는 것이 무엇인가요? 혹시 바리새인들, 예수님이 책망하고 있는 바리새인들과 같지 않으신가요? 악한 것으로 가득 차 있어서 독사의 자식들아 라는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지 않나요? 때로는 성령으로 충만해져서 우리의 입에 선포되는 모든 말씀이 하나님으로 나오고 있지 않나요? 다윗은 자신의 마지막 말을 하나님으로 채웠습니다. 그는 그것밖에 말할 것이 없었습니다. 자신이 골리앗을 이겼던 것도 아니고요. 사울을 피해 다녔던 것도 아니고요. 자신이 다시 승전했던 수많은 전쟁에서 이겼던 내용들도 아니고요. 인생의 마지막을 돌아보고 하나님이 나에게 하시는 말씀을 돌아보니까 내가 가장 마지막에 할 수 있었던 말은 하나님밖에 없었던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이유는 다윗의 삶이 하나님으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인생의 마지막은 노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아까도 말씀했지만 우리의 삶은 언제나 주님께 돌아갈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오늘 주님 곁으로 간다면 여러분의 마지막 말은 무엇이 되기를 원하십니까? 우리의 마지막 고백은 김미화 씨 고백처럼 웃기고 자빠졌다가 아니라 예수로 살았다가 되길 원합니다. 나의 모든 인생을 돌아보니 예수님밖에 없었다. 지금 여러분의 삶도 오늘 한번 집에 가셔서 곰곰이 침대에 누우셔서 여러분의 과거 이십오 년, 이십일 년, 삼십 년, 사십 년 한번 돌아보세요. 무엇으로 살았나? 아마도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은 딱 예수님을 만난 시점부터 모든 게 바뀌었을 거라고 저는 믿습니다. 돌아보면 아, 내 안에 예수님 빼면 아무것도 없구나. 우리는 이미 그렇게 고백할 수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우리 이 고백이 주님 만나는 그날까지 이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같이 찬양하고 기도하길 원합니다.